13개에서 15개 정도가 되면은 예, 섬단풍이라고 그래요.
그런 것도 있어요?
섬이죠. 좀 바닷가 섬단풍. 이렇게 이파리에 따라서 구분을 해요. 단풍나무를. 이게
이거는 똑같고요.
예, 이것은 7개니까 먼 단풍.
자연가구를 하셨네.
우리카처럼 이 산 전체를 그냥 동물원으로 해버렸어.
이제 그렇다면 그것이 뭐냐면 이 동물들은 물론 산에서 살지만 어딘가 골짜기 아늑한 거. 우리 이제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그 아늑하니 싸주는 거.
집안에서 살듯이.
그러니까 이게 이 연인들끼리는 품에 싸줘야 이렇게 좋다고 하지만 이 대자연은 산이 이렇게 둘러 싸줘요. 동물은 참 좋은 자리예요.
네. 아, 너무 좋아요.
왕벚하고 어떻게 구분하냐면 왕벚이나 올벚은 잎이 안 피고 <clears throat> 이파리가 안 보이고 꽃만 하얀 피어요.
꽃이 적잖아요.
그런 다음에 꽃이 진 다음에 잎이 올라와요. 근데 산벚은 잎하고 꽃하고 같이 올라와요.
같이 올라오고.
산꽃은요?
네, 산벚은. 근데 이 산벚나무가
꽃이 이렇게 적더라고요.
저 해인사 가보셨죠?
그러니까 왕벚나무가 크고
네.
해인사 가면은 법보전이라는 데가 있어요. 보셨는가 보네요. 팔만대장경 보관한 데.
예.
그 법보전에 있는데 한 100년 정도 돼요.
올벗, 왕벗, 산벗 세 가지가 있던 거예요?
예, 예, 예.
예? 올벗이 어떤 것이라고요?
올벗은 이제 꽃이
길가에 핀 거.
아니, 왕벗이 그것이.
달린 가지 끝을 보면 가지 끝마다 하나씩 피어 있어요.
끝도 이렇게.
가지 끝마다 두 송이도 아니고 한 송이씩 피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네. 가지 끝마다 피네.
한 송이씩. 근데 하늘을 보고 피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버릇없는 놈,
외롭겠다.
<laughs>
예?
어디서 이렇게 나를 똑바로 쳐다보고 그러고 있냐 해서 시련을 주어서 비바람이 몰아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전설이에요. 그 대신 가지 끝마다 꼭 한 명씩 돼요.
끝에 하나가 꼭
바람이 불고 비가 오면 꼭 눈 오듯이 떨어진다.
아, 소리를 딱 한번 확인해보자 우리.
네, 그래서 아주 벚꽃 지는 걸 보면 낭만적이에요.
한번 들어가 봐요.
벚꽃 지는 속도가 0. 한 시간을 그 나무를 심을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 신문에 나오고. 이제 저건 조팝나무예요.
한 사람하고 이 나이야 여러 사람이고.
회장은 조금 아니요, 연어야.
딸이 아니요, 딸이
아니 거기 치는 연해갖고 이렇게 크면 그냥 위에만 조금
네. 네. 얼마나 숲속에서 오래 살았으면 이 사슴에 저렇게 인기가 이제 수양모들, 실버들 그래요, 주로. 그런데 이 가지가 이렇게 쭉쭉 늘어지는데, 우리나라 그 한국 무사를 쓴 분이 누구죠? 이름이? 김부식.
삼국 사기국에는 2년
한국
김유.
사기를 쓴 분이 김부식. 그래서 김부식이 그분이 글자를 하나 새겨가지고 보니까 점쟁이가 그냥 뿔떡 일어나서 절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글자가 뭐냐면 가점자예요. 가점자에 뿔떡 일어나서 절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한 거예요? 아이고, 이렇게 내가 어른을 몰라뵈서 죄송하다고. 점쟁이가. 그게 뭔 소리냐 말이지. 그게 임금도 아니고.
사자.
첫째가 쥐예요.
쥐.
쥐.
아.
그러면 쥐는 무엇을 무서워해요?
고양이.
예, 고양이가 쥐를 견제하는 거예요.
고양이. 예, 고양이.
만약 고양이가 없으면 쥐천지가 되어버려요. 쥐는 한 번에 새끼 나면 한 대여섯 마리씩 낳기 때문에 그냥 뭐 한 2, 3개월 만에 낳아요. 근데 이 고양이 쪽 개가 무서워하는 거이 누구 뭐예요? 그렇죠, 호랑이죠. 예, 호랑이. 그러면 호랑이를 우리가 삼중의 맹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호랑이가 무서워하는 것이 뭐냐? 코끼리예요. 호랑이가 지금 아무리 날뛰고 사나워도 가만히 지키고 있다 그냥 저 앞발로 한번 여기 차버리면 그냥 수십 미터 쫓아갔어요.
코끼리가 대장이네.
코끼리가 되죠.
코끼리가 무서워하는 것은
그래서 무적이에요. 적이 없어요.
하마의 별난 습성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아무리 게으르기로서니 우리와 물이 저렇게 더러워서야 짐승인들 어찌 살 수 있으라고 말하는 분이 있는데, 그 점은 아마 하마 우리에서만은 눈 감아두시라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식물이 사료하면은 입에 들어가기 전에 말이지 항문을 나오면 변이라고 한다. 들어가서 나오기 전까지의 상태는 내용물이라 할까? 입에 들어가서 위장을 거쳐 항문에 이르기까지는 정해진 절차를 밟아 그래도 조용히 운명의 순응에 왔을 터인 내용물을 변으로 이름을 바꾸는 순간 예측지 않았던 봉변을 당하게 된다.
좌우로 내젓는 꼬리의 횡포로 변은 땅에 떨어질세라 벽, 철망, 천정, 자칫하면 점잖게 감상하는 손님에게까지 신뢰를 무릅쓰고 마구 변 세례를 안긴다. 수놈은 이에서 한술 더 뜬다. 음경이 뒤로 향하고 있는 이 하마는 배설할 때 음경이 한번 배설당하면 좋기 80톤의 물을 완전히 똥물로 만들어버린다. 지금까지 IBS의 김봉곤입니다.
이 하여간 저 변도가 대가 잡아요.
이게 뭘 이렇게 사람을 놀리는 그런 거에 늑대가.
너구리, 너구리.
조그만 너구리 보이세요?